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22절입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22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어저께 우리 성탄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성탄 예배가 새벽 기도로 이렇게 예배 드리고 나서 제 몸이 너무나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약을 먹어도 안 되고 저는 감기인 줄 알고 또 병원에 갔더니 이렇게 장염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시간 한 5, 6시간 시간 동안 너무 고통스럽더라고요. 아픈 게 고통스럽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때마다 이렇게 느끼는 것이, 아, 나 이렇게 연약하구나. 아, 나 이렇게 힘이 없구나. 그리고 아, 내가 이렇게 보잘것없구나. 이런 생각이 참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여러분, 장염 하나 안 아파도 이렇게 두통, 또 오열, 오한, 이렇게 구토 이렇게 나오는데, 아, 여기 참 내가 이렇게 연약하고 참 힘이 없는 존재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언제 내가 이렇게, 아, 나 정말 잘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냐면 뭐든지 잘 될 때, 그리고 내가 힘이 있을 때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하죠. 내가 아니면 안 돼, 이런 식으로. 근데 여러분, 참 우리는 병 하나, 질병 하나도 이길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질병들을 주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참 들더라고요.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내가 건강했을 때는 잊어버리다가 이렇게 아프게 되면, 아, 나는 이렇게 연약한, 또 하나님 앞에서 참 겸손해지는 그런 존재임을 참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12월 31일이면 며칠 안 남았잖아요. 며칠 안 남은 이 시간 동안 우리가 참 이렇게 뒤돌아보면은 여러 가지 사건도 있었고 문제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고 또 방황함도 있었고 참 여러 가지 일들이 2023년 안에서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것이 설교 시간도 한번 얘기했잖아요. 바닷가를 거니는 한 청년이 이렇게 뒤돌아보는데 재미있고 행복했을 때는 네 발자국이더니 힘이 없고 무너질 때에는 두 발자국이었다고. 하나님이 따진 겁니다. 하나님, 왜 내가 힘들 때에는 왜 나와 함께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왜 나를 그냥 두셨습니까? 라고 했더니 주의 음성이 들리기를, 너가 앉아있을 때, 너가 엎어져 있을 때 어쨌든 가야 되는데 그때 너를 업고 갔다. 이렇게 말씀을 듣고 그 청년이 힘을 얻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때에 정말 여러 가지 어려움도 또 힘듦도 있겠지만, 여러분 예배 시간, 정말 우리 여러분 예배 시간만큼은 정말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을 주 앞에 내려놓고 가는 예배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 예배 시간은 하나님이 주의 권속들에게 또한 하나님의 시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시간들이거든요. 그 말씀한 시간들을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지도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마음의 화살을 맞은 것을 우리 성도들에게 화살로 맞춰줘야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성도들이 그 시간만큼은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이 나에게 향하신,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향하신 그 말씀을 우리 성도들에게 선포하고 선언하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우리 성도들이 과학을 들으는 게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어떤 경제를 알려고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어떤 지금 현세 상황 속에서 내 산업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듣는 시간이 아니라 이 예배 시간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고자 하시는 그 말씀을 목회자들을 통해서 또 전도자들을 통해서 지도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저는 그게 예배라고 생각들더라고요. 여러분, 어저께 크리스마스 할 때 마스라는 말이 예배잖아요. 예배. 여러분, 그 예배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향하신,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여러분 듣는 그 시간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여기? 저도 하나님을 못 봤습니다. 하나님이 보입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북한에 계셨던 북한 사람이 한국 사람들한테 얘기하잖아요. 무슨 하나님 봤습니까? 하나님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솔직하게 얘기했다잖아요. 하나님을 나는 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런데 뭐 이렇게 하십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 목사님이 얘기하셨다더라고요. 우리 북한 동지께서는 고조 할머니를 보셨습니까? 할머니를 보셨습니까? 할아버지를 보셨습니까? 고종 할아버지를 보셨습니까? 이랬더니 아직 못 봤지요. 없었습니까? 했더니 아니요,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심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북한 사람들은 유물사상이잖아요. 보지 않고서는 안 믿어요. 내가 여기 앞에 있는 쌀이 보여야 믿는 거죠. 절대로 그 뒤에 있는 것들은 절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북한 사람들이거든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것을 어디에다 선포해야 되냐? 예배 시간에 선포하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예배 시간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주의 음성을 듣는 시간, 주와 함께 가는 시간, 다시 내가 잃어버렸던 걸 다시 찾아가는 시간, 그것이 바로 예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시간이 바로 새벽 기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내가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이 시간 통해 하나님이 이 시간에 내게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이 예배가 되도록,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을 보는 시간 되도록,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시간 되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여러분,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저에게 다 화살로 주셨던 것, 저를 맞추셨던 것을 저는 여러분에게 다시 화살을 탁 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맞는 그 화살이 맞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어. 하나님이 이 문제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신 게 맞아. 하나님이 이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이 맞는 거야. 그것을 여러분 믿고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주 앞에 가지고 나오라고 합니다. 여러분에 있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이 있죠. 어려움들이 있죠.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 이 문제는 하나님이 하세요. 하나님, 이 지금 어려움은 하나님이 맡아서 해결해 주세요. 여러분, 그 믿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여러분 맡기고 여러분 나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죠? 여러분은 이제는 기도하세요. 여러분 안에 뭘로 연결되냐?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여러분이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연결되어서 성전이 되어간다. 여러분의 김삿갓은 김삿갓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연결되어져서 성전이 되어가고, 우리 강석준 장로님은 강석준 장로님과 사라가 성전이 되어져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연약할 수도 있죠. 부족합니다. 안 될 때가 있고요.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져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기가 부서졌다. 다른 데서 부서지는 거죠.
그래서 함께 서로 연결되어져서 함께 세워져 가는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디 다 잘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다 학벌 좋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아프면 끝나는데. 근데 한 사람이 아프잖아? 다 아파. 한 사람이 너무 힘든데 다 힘든 거죠. 왜? 서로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가정 안에서도요, 한 사람이 다 힘들잖아요. 다 힘든 거예요. 왜? 서로 연결되어져 있느니라. 우리가요, 성전이 되어져 가고 지어져 감에 있어서 부족함도 보이고 연약함도 보이지만 그 안에서는 다 연약한 거죠. 부족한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다 쓰잖아요. 다 세워져 갑니다. 희한해요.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사람이 다 서가잖아요. 다 세워져. 한 사람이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오늘 그랬잖아요. 너희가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져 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지어져 간다. 무너질지라도 다시 우리가 다 세우는 겁니다. 그러면요, 같이 함께 세워져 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 똑같죠. 교회 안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 믿음이 많은 자, 또 믿음이 있는 자. 그런데 서로 연결되어 있으면 그 믿음이 연약한 자도 함께 세워져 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가정을 놓고 또 우리 한 옆에 있는 사람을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가운데 세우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이 교회가 또 우리 교회 가정이 성전이 되어가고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 연약한 자들 놓고 우리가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한 믿음이 연약한 자를 놓고 함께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그럼 나도 지어져 간다니까. 우리가 그렇게 놓고 기도하는데 함께 지어져 간, 그게 여러분 중보기도라고 하면 중보기도. 중보기도가 뭐냐? 연약한 자들 놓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힘이 없는 자들 놓고 계속 기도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중보기도입니다. 여러분이 공동체 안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연약한 자들, 많은 자들 다 다양합니다. 그런데 믿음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을 딱 서게 되면은 다 세워져 갑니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있는 은혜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